자, 어, 일 차 부등식 두 번째, 절대값을 포함한 일 차 부등식입니다. 이 절대값 기호라고 하는 게 사실은 일 차 부등식뿐만 아니라 뭐 일 차 방정식 혹은 뭐 이 차 방정식이나 이 차 부등식, 함수 이런 데서 많이 쓰입니다. 그러니까 또 문제를 좀 복잡하게 만들려면 이 절대값 기호를 이용하는 편이 아주 쉽거든요. 그 출제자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게 이제 많이 쓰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게 나올 때 당황하지 않고 그냥 원칙에 따라서 좀 처리를 했으면 좋겠어요. 에, 이 절대값이라고 하는 거의 정의가 뭡니까? 뭐 절대값 x라고 하면은 이 x라고 하는 값이 수직선 위에 어떤 하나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 위치가 원점, 즉 영으로부터 얼만큼 떨어져 있는가 하는 거리의 개념입니다. 그죠? 그래서 항상 어, 양수 또는 영이 되는 거죠. 영의 절대값만 유일하게 영이고 나머지 값들은 어디에 있든지 하여튼 거리는 다 양수기 때문에 양수든 음수든 다 어떻게 돼요? 절대값은 양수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절대값을 처리하는 원칙이 있죠. 어떻게 됩니까? 이 절대값 기호 안에 들어있는 요 값 또는 뭐 식 이런 것이 양수일 때는 이 절대값 기호를 그냥 무시하고 이 안에 걸로 얘기하면 돼요. 응? 그런데 에, 이 안에 있는 게 만약 음수다 그러면 이걸 양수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 양수로 만드는 방법이 뭐냐? 마이너스를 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사실 띄는 거는 어려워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한 번 더 붙입니다. 이 안에 있는 수가 음수면 거기다 마이너스를 붙였을 때 걔는 양수가 되잖아요. 여러분 주의할 게 마이너스 붙었다고 해서 음수가 아니에요. 숫자는 그렇죠. 숫자는 마이너스 붙으면 음수고 마이너스 안 붙으면 이건 이제 플러스가 생략되는 거니까 양수인데 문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문자 안에 들어있는 숫자가, 문자라는 건 숫자를 담는 그릇과 같으니까 문자 안에 들어있는 숫자 자체가 마이너스를 갖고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표시가 안 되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 뭐 마이너스가 없다 그래서 아 이거 플러스가 생략된 거니까 무조건 이거 양수다 이렇게 생각해도 안 되는 거고, 마이너스가 있다고 해서 이거 무조건 음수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문자일 때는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가지고 이 에, 값의 부호가 양수니 음수니 하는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x지만 이건 양수인 겁니다. 얘도 물론 양수고. 그래서 x가 양수일 때는 그냥 이렇게 써서 양수로 표현하고 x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렇게 양수로 만들어줘야 된다. 그럼 영일 때는 어떻게 하냐? 영일 때는 이거나 이거나 상관없어요. 어, 뭐 마이너스 붙이나 안 붙이나 영은 똑같으니까. 보통 이제 어, 문자 큰 쪽에다 그냥 붙이는 게 습관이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절대값이 있을 때는 이렇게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절대값 기호를 없애고 쓰는 것이 원칙이죠. 이거는 방정식, 부등식, 뭐 함수 다 마찬가지로 예, 이 원칙을 적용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자주 만나게 되는 상황이 바로 이제 이런 거죠. 절대값 x가 a보다 작다. 그럼 이건 뭐예요? A라는 값이 양수여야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죠? 음수보다 절대값이 작을 수 없으니까 a가 양수라고 치고 어떤 양수값보다 절대값이 작다는 얘기는 이 x라는 값 자체가 마이너스 a에서 a 사이, 즉 a보다 원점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가 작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이걸로 바꿔서 풀 수가 있어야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 절대값 기호가 있는 부등식을 절대값 기호가 없는 부등식, 일종의 연립부등식 같은 거죠. 범위가 딱 나오는. 이렇게 변한다 하는 것을 아예 여러분이 좀 외워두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잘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등호 방향이 만약에 반대가 됐을 때는 어떻겠습니까? 이것도 뭐 마찬가지죠. 절대값이 a보다 크다는 얘기는 뭐야? x가 오른쪽으로 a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왼쪽으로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이때 여러분이 주의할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 어, 여기서는 말이죠. X는 마이너스 a보다 크고 그리고 a보다 작다. 이 그리고예요. 그리고 and의 개념입니다. 근데 여기서 뭐야? 또는이에요. 또는. 사실 x가 a보다 크면서 동시에 마이너스 a보다 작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죠? 음, 그래서 이거는 또는, 이거는 그리고. 이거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뭐 다 아는 내용이죠. 이게 처음 나오는 내용은 아닙니다. 어, 사실 여러분 이제 뭐 방정식이나 이런 걸 다룰 때 이미 공부를 했어야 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음, 여기 특강을 보면은 어, 절대값을 포함한 일차 부등식에서 자, 요런 요령이 있습니다. 그 a, b가 둘 다 양수이고 b가 a보다 클 때 요런 상황에서 절대값 x가 a와 b 사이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x는 a와 b 사이에 있거나 마이너스 b와 마이너스 a 사이에 있는 것이다. 예를 들어보죠. 절대값 x가 어, 뭐 여기서처럼 그냥 뭐 어떤 양수보다 작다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하나 더 붙어 있는 거죠. 사실 이거는 뭐냐면 여기 영 이상이다라는 게 생략돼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요 위에 있는 거는 사실 여기에 생략돼 있는 거예요. 왜냐면 뭐 절대값 x가 a보다 작다고 해서 음수가 될 수는 없는 거니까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이게 어떤 양수로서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절대값이라는 게 거리의 개념이라 했으니까 원점으로부터 오른쪽으로 이에서 오 사이에 떨어져 있으니까 x가 이와 오 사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왼쪽으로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오 사이에 있는 거일 수도 있는 거죠. 또 이때는 이제 그 숫자를 이렇게 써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거는 이거나 이거나 둘 중에 하나다. 이건 오합니다. 둘 중에 하나. 뭐 이거이면서 동시에 이걸 수는 없는 거니까 얘 또는 얘를 의미한다. 이것도 여러분 좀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요건 뭐냐? 어, 요거는 좀 변형이 된 건데, 그 절대값 기호 안에 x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x 마이너스 a라는 어떤 식이 들어있다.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하나 전체를 하나의 문자로 보고선 위에서처럼 똑같이, 그죠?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b와 플러스 b 사이, b는 물론 양수여야 됩니다. 이렇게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는 x의 범위를 최종적으로 구하고 싶은 것이니까 a를 세 군데 똑같이 더해줍니다. 그래서 a 마이너스 b, 여긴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렇게 되는 과정 여러분이 쉽게 에, 적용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죠? 어, 그 밑에 보면은 위에서 설명한 내용이 다시 한번 정리가 되어 있어요. 절대값의 성질. 절대값 기호 안에 x가 들어있을 때 x 마이너스 a가 들어있을 때 사실 다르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괄호 치는 거 주의하세요. 이거 하나를 전체 덩어리로 봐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일 경우에는 뭐 괄호가 굳이 필요 없지만 마이너스일 경우에는 반드시 앞에 괄호를 어, 마이너스를 붙이기 전에 여기 괄호를 씌우고 나서 마이너스를 붙인다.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헷갈리질 않습니다. 되시죠? 자, 그 다음에는 어, 그럼 이제 절대값 기호가 두 개 이상 있을 때 어떻게 하는가 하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절대값 기호가 두 개 이상 있을 때 어떻게 할까? 뭐 방정식에서도 비슷한 상황을 본 것 같은데요. 각각의 절대값 기호 안에 있는 그 식을 영으로 만드는 값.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x가 a일 때랑 b일 때죠. 그 a랑 b를 수직선 위에 기준값으로 이렇게 위치를 해 놓습니다. 일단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실수 전체가 세 구역으로 나뉘죠. 그래서 절대값 기호가 두 개일 때는 전체 세 개, 절대값 기호가 세 개일 때는 네 개 구간으로 나눠서 각 구간에서 세 구간에서 그러니까 따로따로 푸는 거예요. x가 a보다 왼쪽에 있을 때, a와 b 사이일 때, b보다 오른쪽에 있을 때를 나눠서 이 부등식을 세 번을 푸는 겁니다. 와, 짜증나죠? 이 부등식을 세 번을 풀어가지고 어, 각각의 경우에 나온 해를 에, 나중에 이제 합치면 됩니다. 합친다는 건 공통 부분이 아니라 그냥 따로따로 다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이때 주의할 거는 요 범위 안에서 구한 내용만 인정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와의 공통 부분을 찾아서 그것들끼리는 합치는 거죠. 이게 이제 그 집합의 개념을 가지고 나중에 얘기하면 더 편한데, 얘네들은 안에서는 교집합 범위를 구하고 이 밖에서 얘네들끼리는 합집합 범위를 구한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는데, 어, 아직 집합 어, 개념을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뭐 굳이 그 표현은 이해하지 못해도 좋습니다. 자, 요 내용은 거기 뭐 이제 교재에 그 예도 있고 개념 확인 코너도 있지만 뒤에 이제 필수 예제를 풀어보면 예, 자연스럽게 예, 정리가 되기 때문에 바로 필수 예제 팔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어, 필수예제 팔 번 보죠. 어, 일 번은 뭐 일, 이 번 둘 다 이제 절대값 기호가 하나인 상황이네요. 그러니까 절대값 기호 안에 있는 요 식이 그 절대값을 씌웠을 때 칠보다 작다는 얘기는 얘가 마이너스 칠에서 칠 사이에 있다는 얘기다. 그래서 절대값 기호를 없애고 맞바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 번 풀이에요. 자, 근데 여기부터 문제인데 요거 어떻게 합니까? 이로 나누는 게 먼저가 아니라 마이너스 삼을 없애는 게 먼저죠. 어, 자, 곱해져 있는 건 맨 나중에 처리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삼을 세 군데 똑같이 더, 더합니다. 세 변에 똑같이 더하면 어, 플러스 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고요. 플러스 삼 되니까 얘는 플러스 십이 되죠. 그 다음에 세 군데를 똑같이 이제 이로 나눠서 x만 남기면 이거의 해를 구하는 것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것이 일 번의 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이거는 말이죠. 여러분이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얘랑 뭐가 다르냐? 똑같아 보이는데 형태가. 자, 왼쪽은 똑같은데 오른쪽 우변을 보면은 얘는 상수지만 얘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그 말하자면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양수인 게 틀림없지만 얘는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일이 일단 양수, 적어도 영, 음수가 되면 안 됩니다. 일단 이 범위 내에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문제가. 자, 왜냐하면 만약에 그 이엑스 플러스 일이 음수가 되면요, 이거는 보나마나 해가 없습니다. 왜 없습니까? 여기 x가 뭐가 들어가든지 절대값이어서 양수가 될 텐데, 영 이상이 될 텐데, 얘가 만약에 이제 그 어, 음수가 돼버리면 영이 음수보다 작다는 얘기가 되니까 그런, 그런 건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건 뭐 성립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성립시키는 x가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x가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커야 된다. 요거 일 넘어가고 이로 나누면 요거죠. 그죠? 그리고 사실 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는 이쪽이 영 되고, 그죠? 어, 절대값 씌운 게 영보다 작을 수도 있으니까 그건 의미가 있죠. 아, 영보다 작은 게 아니라 딱 영이 될 수는 있으니까, 영보다 작을 수는 없지. 말이 헛나왔습니다. 딱 영이 될 수는 있으니까 그때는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일단 이런 범위 내에서 우리가 찾아야 되고요. 만약에 이제 얘가 이렇다는 거, 즉 얘가 영 이상인 거 우리가 알았다 그러면 얘랑 그 다음, 그 다음부터는 똑같습니다. 어떻게 똑같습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절대값 없애고 이런 거죠. 이엑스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괄호 쳐야 됩니다. 자, 요 사이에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일을 다 더해가지고 세 군데 똑같이 일을 더해요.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됩니까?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인데, 아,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이게 플러스 일 해주니까 그냥 마이너스 이엑스만 되겠네. 자, 그럼 이게 뭐예요? 이제는 이건 연립부등식이야. 그죠? 앞에서 나온 연립부등식. 그래서 요거 따로 풀고 요거 따로 풀고 이렇게 됩니다. 됩니까? 자, 요거 먼저 풀면 얘는 뭐예요? 일로 넘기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가 영보다 작다. 그죠? 마이너스 삼으로 양변 나눠봅시다. 아, 당황했나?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x가 어, 양수이면 된다. 그렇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요쪽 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거는 x를 이쪽으로 넘겨볼게요. 그럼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요거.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거, 이거와 이거, 요 부등식과 요 부등식은 연립부등식이기 때문에 and입니다. and. 어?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얘와 얘 둘 다 만족해야 돼. 그래서 어, 수직선에다가 그려보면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영보다도 커야 된다. 자, 보세요. 마이너스 이보다 오른쪽이고 그리고 영보다 오른쪽이어야 된다. 그럼 이거 둘 다 만족하는 범위는 어디냐? 그건 여기라는 거죠. 그래서 해가 어떻게 됩니까? x가 양수이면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여러분 주의할 게 있어요. 지금 이것만 만족하면 되냐면 아니죠. 이걸 만족하는 범위 내에서 우리가 이거를 구한 거니까 이거하고 이거의 또 공통 범위를 구해야 됩니다. 따라서 공통 범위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요것이 해가 됩니다. 자, 헷갈리지 마세요. 자, 요런 그 절대값을 처리하는 게 이제 처음엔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 이게 익숙해지면 별로 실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수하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자꾸 이제 해보다 보면 익숙해져요. 자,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여러분 이제 유제를 좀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예제 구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 구 번입니다. 이번에는 절대값 기호가 두 개가 있죠. 두 개가 있을 때는 각각의 절대값 기호 속을 영으로 만드는 값, 얘를 영으로 만드는 거, 얘를 영으로 만드는 거. 그럼 영하고 일이잖아요. 그 영하고 일을 기준으로 해서 구간을 나누라고 했습니다. 방정식도 이렇게 했었죠. 그래서 구간이 세 군데로 나뉩니다. 영보다 왼쪽, 일보다 오른쪽, 그리고 영과 일 사이 이렇게. 그래서 번호를 매깁시다. 요거 일 번, 요거 이 번, 요거 삼 번. 그래서 세 번을 풀어야 된다. 세 번을. 좀 귀찮죠? 자, 일 번. 어, 이게 지금 x값의 범위에 따라서 나눈 거예요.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되고, 이 번 x가 영과 일 사이일 때 이렇게 되고, 삼 번은 x가 일 이상일 때. 이 등호는 문자가 큰 쪽에다 그냥 넣었습니다. 사실은 뭐 큰 상관은 없어요. 어느 쪽에 넣든지. 자, 요 경우에 어떻게 되냐. 요 경우에는 말이죠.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잖아요. 그죠? 음수에서 일 빼도 음수죠. 그러니까 둘 다 음수니까 절대값 기호가 벗겨지기를 이렇게 벗겨집니다. 둘 다 마이너스를 붙여요. 이렇게 되죠. 이런 부등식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 이쪽 넘어가서 이 되니까 마이너스 이로 양변을 나누겠죠? 마이너스 이로 양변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주의할 거, 요 범위 내에서 구한 거니까 얘하고 얘는 공통 범위를 찾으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얘랑 얘랑 공통 범위 찾으면요, 그냥 얘입니다. 그죠? 예. 수직선에다 한번 그려보세요. 그 다음에 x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는 x는 어쨌든 양수니까 요거는 어 그냥 절대값 기호가 벗겨지면 됩니다. 그냥 없애면 돼요. 양수니까. 근데 얘는 음수란 말이죠. 그죠? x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 x 마이너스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야 양수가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서 절대값을 없앱니다. 자, 이거 아직까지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럼 이건 뭐예요? x가 지워지네? 자, 지워진다 생각하지 말고 영 엑스라고 씁시다. 그리고 이거 넘기면 이가 되죠. 자, 그러면 이건 해가 없다는 거예요. 왜? x에 뭐가 들어가든지 간에 이쪽은 다 영이 돼버린데 영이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되니까 그런 거 없잖아요. 뭐 영과 일 사이의 값에서 사실 찾아야 되긴 합니다만, 그래서 이거는 해가 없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x가 일 이상일 때 어떻게 됩니까? x가 일 이상일 때는 둘 다 양수죠. x도 양수, 엑스 마이너스 일도 양수니까 절대값 기호가 그냥 없어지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건 뭐야? 이엑스가 사보다 크다 이렇게 되니까 양변 이로 나누면 x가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요 범위 내에서 구해야 되니까 얘하고 얘하고의 공통 범위를 찾으면 됩니다. 근데 그거는 그냥 이거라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두 개가 나왔는데 얘랑 얘는 어떻게 돼요? 공통 범위가 아니고 이때는 또는이에요. 또는. 그죠? 이거 또는 이거 또는 이거니까. 그래서 어, 수직선에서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일보다 왼쪽에 있든가 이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걸 풀어라 하는 건 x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답은 어떻게 적으면 되냐? 그냥 이걸 그대로 적되 또는이냐 그리고냐 이것만 잘 구분하세요. 자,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되시죠? 아, 여기까지 일차 부등식이었습니다. 그 밑에 있는 유제 꼭 해보시고 나서 어, 연습 문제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